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예, 앞에 우리 지난번에는 그 9절에서 10절까지를 통해서 그 한나가 자식이 없는 이 고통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대제사장 엘리가 축복기도를 해준 장면까지 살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방금 읽었다시피 한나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사무엘상 이 전체 이 전반부의 주인공으로 활동할 이 최후의 사사이자 선지자이자 제사장인 사무엘이 출생해서 나실인으로 여호와께 봉헌되는 그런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19절은 엘가나의 가족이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 실로에서 떠나서 라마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장소의 이동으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소가 이동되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사건이 벌어질 것을 암시하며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19절에 보면 여호와께 경배하고 실로를 떠나서 라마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1장에만 여호와께 경배하여라고 한 이런 표현이 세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3절에서는 엘가나와 엘리의 두 아들, 당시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와 비교할 때 엘가나는 여호와께 경배하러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하고 있고, 또 오늘 두 번째가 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28절에 1장 마지막에 보면 또 사무엘을 여호와께 드린 후에 그렇게 여호와께 경배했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서 저자는 이렇게 여호와께 경배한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이렇게 어떤 사건이 시작되고 그것이 해결되고 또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그 마지막에 이 똑같은 여호와께 경배하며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배했던 엘가나의 집은 축복을 받지만 그 엘리 집안은 몰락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을 독자들에게 간접적으로 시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라마 집으로 돌아온 엘가나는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을 했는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생각하셨다, 이건 뭐 기억했다 이런 말과 똑같은데 원어로는 자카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앞에 11절에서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이 19절에서 하나님이 한나를 기억했다라고 생각하셨다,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서 한나의 기도가 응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생각하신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냥 그 잊어먹고 있다가 기억이 되살아나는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반드시 어떤 결과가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도 노아 홍수 때도 마찬가지고 방주 안에 있는 노아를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노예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기억하신 후에는 반드시 그 뒤에 어떤 행동이 잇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나를 하나님이 기억하신 결과 한나가 이제 임신을 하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임신을 하게 되고 때가 되어서 아들을 낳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한나가 아들을 낳은 이것은 굉장히 그냥 한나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한나가 살고 있었던 그 사사시대의 영적인 상황에 어떤 새로운 전환점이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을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그런 사건이기도 하는 것이죠. 사사시대의 그 영적으로 어둡고 그리고 3장 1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해서 이상이 흔히 나타나지 않았던 그런 시대를 대변하는 것이 한나가 불임을 한 그런 것으로 이렇게 대변되고 있다라면 이제 그런 상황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을 한나가 아들을 낳은 것을 통해서 그렇게 이제 전환점을 이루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한나는 여호와께서 자식을 임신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을 통해서 한나는 불행했지만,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웠지만, 이제 여호와께서 한나에게 자식을 낳게 하시는 것을 통해서 이제 한나는 행복을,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한나에게뿐만 아니라 인간사의 모든 일에 개입하셔서 인간사의 행과 불행을 그렇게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그렇게 간섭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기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그렇게 하나님이 일하심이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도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에스더서를 살폈던 것처럼 에스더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여호와의 이름과 관련된 어떤 표현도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둘러싸고 일하시는 것들이 우리 눈에 그렇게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에스더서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이 그냥 우리가 스스로 헤쳐나가고 우연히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것 같이 보여지지만 그 모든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끝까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는 이런 믿음의 태도들이 우리에게 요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아이를 낳고 한나가 이름을 짓습니다. 보통 아이 이름을 짓는 것은 아버지가 하는 일인데, 창세기에도 라헬과 레아가 자기 아들들을 낳았을 때 그 이름을 짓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간혹 그렇게 이름을 여자가, 엄마가 짓는 경우가 있는데, 한나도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짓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자신이 하나님께 그를 구하였기 때문이다. 구하였더니 하나님이 들으셔서 이 아들을 얻었다. 이런 의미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짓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 뜻이 무엇이냐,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들으셨다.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제 21절에서 28절까지는 사무엘이 젖을 떼자 한나가 자신의 서원을 따라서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는 그런 내용이 이제 전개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엘가나가 이렇게 매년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에 매년 그 제사를 드리러 올라갔다라고 하는 표현이 1장에 이미 세 번째 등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3절에도 한번 나오고 7절에도 나오고 또 여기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그 신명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신명기 12장에서 말씀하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율법에 충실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매년 세 차례씩 올라가라고 했는데 그것을 따라서 그렇게 순종하며 그렇게 했던 것이죠. 이것이 엘가나가 이 한나가 살고 있었던 그 시대의 영적인 상황이 사사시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감안할 때 이렇게 매년 엘가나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순종해서 올라간 이 모습은 매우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경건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특별히 여기서 매년제뿐만 아니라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3절을 참고하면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는 이 한나의 서원을 엘가나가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민수기 30장에 보면 서원을 하는 그런 규례가 나오는데 뭐 딸이나 또는 그 결혼한 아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서원을 했는데 그 아버지나 또는 남편이 그 서원한 내용을 동의하지 않으면 그 서원이 무효화됩니다. 그런데 엘가나가 이렇게 한나가 한 서원을 드리러 올라갔다는 얘기는 그 서원을 인정을 했다는 것이죠. 즉 엘가나는 한나를 인격적으로 이렇게 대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갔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가는 엘가나에게 한나가 자기는 올라가지 않고 아이를 젖을 떼게 되면 자신이 직접 사무엘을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그를 있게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보통 아이들이 젖을 떼는 나이가 3세 또는 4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그 근동 그 팔레스타인 그 지역에서는 물이 희귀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 면역력이 그 떨어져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물을 마시다가 탈이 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면역력이 아주 강한 그런 엄마의 젖을 그렇게 늦게까지 먹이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나가 사무엘을 젖을 떼기까지 한 3살 내지는 4살 정도 될 때까지 그렇게 이제 집에 기른 후에 이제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가는데, 아마 그 기간 동안에 출애굽기에서도 모세의 어머니가 이 모세를 젖을 먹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시간, 젖을 떼기까지 한 3, 4년 정도의 시간 동안 비록 어린아이였지만 이 모세가 자신의 정체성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그가 분명히 알고 40이 될 때까지 애굽의 그 궁정에서 살고 있었지만 자기 백성을 돌아볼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사무엘도 한나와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어머니의 그런 또 엘가나의 그런 경건한 신앙의 영향을 분명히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 레위인들이 그 하나님의 성막에서 그 섬길 때 제사를 돕는 일을 할 때 그 봉사 나이가 25세에서 50세까지입니다. 25세 시작해서 50세까지 성소에서 봉사를 합니다. 제사장은 30세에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그런데 이 사무엘을 이렇게 바칠 때 레위인이니까 이 사무엘을 그냥 50세까지 그냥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치고 내려오면 되는데 평생 영원히 거기에 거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서 이런 것을 통해서도 이 한나의 깊은 신앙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하자 한나의 의견에 엘가나가 동의하고 젖을 떼기까지 기다리라고 하면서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한다라고 화답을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엘가나는 한나가 했던 그 서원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한나가 사무엘을 바친다는 얘기는 한나의 아들이기만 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무엘이. 엘가나의 입장에서도 아들을 바치는 거예요. 비록 그는 이 브닌나라고 하는 그 후처를 통해서 자식들을 가지고 두고 있었지만 한나를 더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한나를 더 사랑했는데 그 무자했던 그 한나를 통해서 이렇게 낳은 사무엘을 그가 더 사랑할 것은 뻔한 이치 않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강해를 창세기를 살피고 있는 것처럼 야곱도 라헬을 더 사랑했고 그 사랑한 라헬에게서 낳은 요셉을 더 다른 형제들보다 더 편애하지 않았습니까? 엘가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었는데 그런 사랑하는 아들을 엘가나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을 동의하고 있는 이런 것을 통해서도 그 당시 그 영적인 상황을, 그 어두운 그런 영적인 그런 배경을 생각할 때 엘가나의 이런 모습이 우리가 그냥 가볍게 치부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엘가나도 그렇고 한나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 분명해요. 사무엘은 그런 부모 속에서 난 것이죠. 자, 이렇게 사무엘이 그리고 젖을 떼자 한나는 그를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올라갔는데 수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올라갑니다. 민수기 15장에 보면 서원제를 드릴 때 규례가 나오는데 거기 수송아지 한 마리를 드립니다. 수송아지, 수소가 아니라. 그런데 여기서는 수소 3마리를 드립니다. 송아지 한 마리만 드리면 되는데 수소 3마리를 드려요. 그러니까 그 정해진 그런 그 규례보다 훨씬 더 그렇게 헌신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소제인 에바, 밀가루도 한 에바를 드립니다. 그 규례는 에바 10분지 3입니다. 그 10분지 3만 드리면 되는데 10분의 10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포도주 한 가죽 부대라고 했는데 그 전제로 드리기 위한 것인데 이것도 포도주 반 힌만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더 넘어서 이렇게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것을 통해서 그 한나와 이 엘가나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를 하고 있는가를 이런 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간접적으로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딱 정해진 분량만 딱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자기 힘에 넘치도록 그렇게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3년 동안, 3년 내지 뭐 4년 정도 그렇게 아이를 자신의 품에서 키웠기 때문에 정말 그 정과 사랑이 가득했었을 것인데 하나님께 한 서원을 잊지 않고 한나가 이렇게 아이를 드리면서 또 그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고 이렇게 넘치도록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뒤에 보면 한나가 아들 셋과 또 딸 둘을 얻는 그런 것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그냥 간과하지 않아요. 자, 그녀는 그렇게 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나아가서 전에 자신이 엘리 옆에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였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여호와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이를 낳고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 사무엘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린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했다라고 하며 이제 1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사무엘상의 이 전반부의 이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사사시대 영적인 상황을 한마디로 말을 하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 말이 이 1장에서도 나오지 않습니까? 엘가나가 한나에게 당신의 소견대로 하라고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오직 여호와의 말씀대로 라고 하는 그것과 관련해서 연결시켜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사시대 영적인 상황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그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한 상위의 그런 목적 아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것이 아니라 그 상위의 목적은 없는 채 그냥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지만 이 엘가나와 한나는 그런 영적인 어두운 시대 가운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한 이 상위 목적을 가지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런 경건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영적인 어두운 시대를 배경으로 했을 때 이 엘가나와 한나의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것이죠. 한 교회에서도 목사를 포함해서, 저 같은 목사를 포함해서 한 교회의 어떤 지체들이 다 영적으로 침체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다 시들해지고 열심이 사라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렇게 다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누군가가 그런 흐름에 반대 거슬러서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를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어쨌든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막 위해서 분투하는 그런 신앙생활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엘가나나 이 한나는 다 무명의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 아닙니까? 라마라고 하는 그런 그 갈릴리 그 위쪽에 아주 그 촌동네에서 그렇게 살고 있는, 갈릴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에브라임 산지 그 촌동네에 살고 있는 무명의 레위지파 사람들에 불과한데, 당시 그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중심지였던 실로의 그 대제사장 엘리와 그의 두 아들들이 가장 영적으로 그 깨어 있어야 되고 영적으로 가장 앞서 있어야 될 모범을 보여야 할 그 가문의 그 두 사람들, 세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무감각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패역했던 그런 시대 상황에서 이 두 사람의 신앙의 모습은 정말 놀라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일에 있어서 바로 이런 사람들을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엘가나와 한나라고 하는 경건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의 전환점을 이룰 그런 전환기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그렇게 배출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경건한 부모 속에서 나왔던 것처럼, 또 우리 주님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도 이 의로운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그렇게 나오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역사를 진행하실 때 그냥 마구잡이로 그렇게 그냥 아무나 그냥 그렇게 들어 쓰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저는 사무엘의 그 상황, 사사시대의 그 사무엘상의 그 배경이 되는 사사시대의 그 영적인 상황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까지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지 그냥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교회에서 보여지는 그런 어떤 모습들 뿐만 아니라 세상 전체로도 마찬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주일에도 방 집사님이 하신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을 또 떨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 했는지 다 <laughs> 여기선 제가 개인적인 얘기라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는데, 뭐 내용은 그래요. 그 집사님이 처녀 때 다녔던 교회를 한번 한 20몇 년 만에 가게 됐는데, 내가 어떻게 저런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했었지? 어떻게 저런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그냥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노라고. 그러면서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교회에 다닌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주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바로 그렇습니다. 뒤에서 살피겠지만 3장 1절에 있는 것처럼 당시 사무엘이 있을 때 그 당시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해서 이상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 희귀해서 여호와의 이상이 잘 나타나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시대가 저는 그런 시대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어요. 그런 시대에 하나님이 이렇게 한나와 엘가나라고 하는 이 경건한 사람들, 한나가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그냥 기도하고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뒤에 이제 우리가 내일부터 살피겠지만 한나가 기도하는 내용을 보십시오.
뭐 오늘날의 어떤 그 신학 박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그런 사변적인 하나님에 대한 그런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을 향한 살아있는 그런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한나가 그러했다면 그의 남편인 엘가나도 그렇겠죠. 바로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일들을 진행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을 찾으십니다. 당시에 그 실로라고 하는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중심지였던, 그리고 고위 그런 영적인 그런 종교적인 관료였던 엘리나 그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 무명의 에브라임 산지에 라마에 있는 그 무명의 엘가나와 한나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일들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한나에게 자식을 임신하지 못하게 하셔서 그런 고통을 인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한나가 하나님이 그녀를 기억함으로 다시 자식을 낳게 되는 것을 낳고 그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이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영적으로 그렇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던, 자기 소견에 다 옳은 대로 행했던 그 영적인 암울한 상황이 불임 상태의 한나의 모습으로 나타났다라면 이제 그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전환점을 이룰 그런 시대가 열렸다라고 하는 것을 한나가 사무엘을 낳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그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여호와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을 따라 이제 이스라엘의 역사가 새롭게 새로운 전개를 맞이하게 되는 그 초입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어두운 시대에 한나와 엘가나라고 하는 그 무명의 경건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진행해 나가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시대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가는 그런 우리들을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 쓰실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